가봐, 1패, 2패, 3패, 루시우 여기 있죠 여러분들 지금 루시우 지금 나밖에 없어요, 여러분들 네. 네팔 어, 미미 정말 안돼 응? 따트브 이거 와 예사롭지 않네, 이 디옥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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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쿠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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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메트로 낙사 아니 포탑 보소 인거아 포탑 u t up, p u 와 u 지 put up, put up, put up, put up, put 매트라서 나이스. 어, 저격수다. 이거, 이거. 암살감저거하고 아. 위로 아. 올라가면은? 넌 기자싸. <laughs> <디저싸. 웃음> 수고. 보라도 <laughs> 누가 이번 판돌아 돌아 했던 것 같은데. 저, 준비 완료. 일단 포탑부터 빠아내주 나이스, 샷. 미도게 피. 미도게 피. 미도게 피. 미도게 도게 피. 미도게 피. 미도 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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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맥크리 맥크기 맥쿨 조심 맥크리상강 없어 맥크리상강 없어 지금 근데 이제 슬슬 찰거야 슬슬 찰거야 맥크리 3강 나이스 이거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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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녀사 메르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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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거 못참지 <laughs> 아 오케 이오 나이스 우리 이제 우리 이제 호그 뭐가 또입구문 노래 같은데 느낌이. 세한. 진짜. 진짜 식했다 아, 내 심에서 <시메트를> 급했다 이거. 게요 <목마> 야타부터! 야타필! 나이스! 아! 이 친구 뭐 있지 않나? 아 <laughs> <laughs> 야! <laughs> 미친놈인가 이거? <laughs> 뭐..뭐야 얘? <웃음> <웃음> 아니 앞에서 포기하지 알고 인성질 하고 있었는데 티바지바 티바. 티바부터 나이스. 듬듬듬듬 금부터. 스매트라. 열병

심해 트라 심해 트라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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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에에에에 너무 아퍼 너무 아퍼 너무 아프 너무 진짜 거짓말 치 너무 아퍼 오머어머저 심해 트라 자아나 진짜 조심해 그냥 아군으로 보내줘요 제발 속도 긴는중 속도 긴는중후그그 나이스 아나 잡으실? 와우 그걸 끌어? 나이스. 내가, 아래, 내가, 가 o 내가, 아래, 내가. 가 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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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문가는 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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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들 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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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아이고, 깜치지말걸콜치지말이오케이 <laughs> 수고! 아, 수고이지지야이콜이지마이하 <laughs> 스 나이스 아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피젯 때 오아시 스네요아 아, 저기로 씨. 왔다 오우. 나이스 그래 좋았다 이거 진짜 잘했다 기야기야 나이스! 이거 이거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나 컷 아나 컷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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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나어요 맥크리 맥크리 꺼. 나이스 이거 할만 할만 포탑 시다 나이스 나선 조심해요. 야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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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끝> 와우! 와, 겁나 아깝다, 나. 와, 이거 진짜 아깝다, 이거. 아, 오케이, 깜깜. 다시 숙지야 빼빼빼빼. <놀라> 이거 상대, 상대, 이거. 겐지고 카운트 못해요. 일단 내 아나라도 견제해볼게 아나, 아나 컷. 그 상대 이러면 뽕감 못해요. 오케이, 되게 많으신데. 이거 왼쪽에 후가부터 밀자. 일로 와봐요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정말 밀어요. 에 감사합니다. 호 그래 빠졌어요 일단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 잘 묶었다 진짜 잘 묶었어 이거 찍어 나이스 아프까 아프니까, 아프니까, 아이니까 아프니까, 아야타타타 오케이 오케이 뒤에 프여야아 어, 오케이 아오케오케프니아프니아 <목소리> <목소리> 예, 예. <저는>. <목소리> <안 죽었다. 목소리> 어이씨 저. 미트벨 이제. 아이고 야저 감이. 어 아. 저저 코고 잡아야 코고 더 없어? 아메크리만메크리만 어, 큰일 러 <laughs> 아 씨. 오히베히베 상태네. 해릿 컷? 개뭘 말하지 라이라 컷? 루시 컷? 오케이, 오케이, 내면 컷, 내면 컷. 겁나 만해 너무 나이스. 라이나 먼 더? 님들 라이나 먼더 나이스. 어, 저 개핑대? 호그, 호그, 호그. 갈벤? <하이벤>? 확인 확인 확인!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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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오른이 라이 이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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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 라이 라이 이이 라이 라이 거이라이라

아, 인생. 어, 가이다 이거. 이, 겁나, 많니 이, 이, 이. 이, 이. 이, 이. 이, 이. 망 이. 아 이. 이, 아 이, 이. 이, 이. 이, 이. 이, 수 이, 고고 이. 이, 이. 이, 이. 다 <목소리> 여러분들, 여기서 자랑스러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다봐 1패, 2패, 3패, 루시우, 여기 있죠? 여러분들, 지금 루, 루시우, 지금 나밖에 없어. 요 여러분들, 예. 루시우, 지금 여기, 여기, 어, SNK, 이 사람, 내가 제쳤다. 이 사람, 이거 전시즌, 전시즌, 그거거든요. 전시즌, 루시우 1등, 내가 제꼈다. 루시우 모스트가 진 나랑 저 사람밖에 없었거든. 전시즌에는, 어, 여기 한명더 있네요. 수반, 이해창 씨. 예. 네. 음. 세 명. 지금까지 루시우 원팀 세 명.